필드 상원의원, 대법원장, 대통령, 보시부통령, 몬데일 부통령, 베이커 상원의원, 오일 하원의장, 웅모 목사 및 동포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 몇몇에게 이것은 엄숙하고 가장 중요한 행사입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그것은 흔한 일입니다. 거의 2 세기 동안 헌법에서 요구하는 질서 있는 권위의 이전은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며, 우리 중 우리가 얼마나 독특한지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4년마다 하는 이 의식은 그저 기적에 불과합니다. 대통령님, 저는 당신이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우리 시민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전환 과정에서 당신의 은혜로운 협력으로 당신은 우리가 다른 어떤 것보다 더큰 수준으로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는 정치 체제를 유지하기로 서약한 단합된 국민임을 지켜보는 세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국의 보루인 연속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민족의 사업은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미국은 상당한 경제적 고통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는 국가 역사상 가장 길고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경제적 결정을 왜곡하고 검약에 불이익을 주며 고군분투하는 젊은이와 고정 수임 도인을 모두 짓밟습니다. 수백만 명의 삶을 산산 조각내 위협이 됩니다. 유효 산업은 노동자들을 실어 인간의 뿌레인 개인의 무용에 빠뜨렸습니다. 이러는 사람들은 성공적인 성취의 불이익을 주고 완전한 생산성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는 세금 제도에 의해 노동에 대한 공정한 대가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세금 부담이 큰 만큼 공공 지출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현재의 일시적인 편의를 위해 우리의 미래와 아이들의 미래를 담보로 적자에 적자를 더했습니다. 이긴 추세를 계속하는 것은 엄청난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 격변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당신과 나는 개인으로서 대출을 통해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살수 있지만 제한된 기간 동안만 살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한 국가로서 집합적으로 동일한 제안에 묶여있지 않다고 생각해야 합니까? 우리는 내일을 지키기 위해 오늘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해가 없도록 합시다. 오늘부터 행동에 나서겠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경제적 병은 수십 년에 걸쳐 우리에게 닥쳐왔습니다. 그들은 며칠, 몇주 또는 몇달 안에 사라지지 않지만 사라질 것입니다. 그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인으로서 우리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이자 가장 위대한 자유의 보루를 보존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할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 위기에서 정부는 우리 문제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정부가 문제다. 때때로 우리는 사회가 자치에 의해 관리되기에는 너무 복잡해졌으며 엘리트 집단에 의한 정부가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을, 국민을 위한 정부보다 우월하다고 믿고 싶은 유혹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없으면 우리 중에 남을 다스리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정부 안팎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부담을 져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솔루션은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기 위해 선별된 어떤 그룹도 없이 공평해야 합니다. 우리는 특수이익 단체에 대해 많이 듣습니다. 글쎄요 우리의 관심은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어 온 특수이익 집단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분파적 경계도 민족적 인종적 구분도 없고. 정당의 경계를 넘나듭니다. 그것은 우리의 식량을 기르고, 우리의 거리를 순찰하고, 광산과 공장을 관리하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집을 지키고, 우리가 아플 때 우리를 치료하는 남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문가, 기업가, 가게 주인, 점원, 택시, 트럭 운전사. 그들은 한마디로 우리 국민입니다. 미국인이라고 불리는 이 품종. 이 행정부의 목표는 편견이나 차별로 인한 장벽 없이 모든 미국인에게 평등한 기회를 제공하는 건강하고 활기차고 성장하는 경제가 될 것입니다. 미국을 업무에 복귀시킨다는 것은 모든 미국인을 업무에 복귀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종식시킨다는 것은 모든 미국인을 폭주하는 생활비의 공포에서 해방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두가 이 새로운 시작의 생산적인 일에 참여해야 하며, 모두가 회복된 경제의 은혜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 체제의 핵심인 이상주의와 페어플레이와 우리의 힘으로, 우리는 강하고 번영하는 미국을 자신과 세계와 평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인벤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정부가 있는 국가입니다. 그 반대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지상의 나라들 사이에서 특별하게 만듭니다. 우리 정부는 국민이 부여한 권한 외에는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피통치자의 동의를 넘어 성장한 조짐을 보이는 정부의 성장을 견제하고 역전시켜야 할 때이다. 연방기관의 규모와 영향력을 억제하고 연방 정부에 부여된 권한과 주 또는 국민에게 유고된 권한 간의 차이를 인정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 저의 의도입니다. 우리 모두는 연방 정부가 주를 만들지 않았다는 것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들은 연방 정부를 세웠다. 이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정부를 없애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그것이 작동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닌 우리와 함께 일하십시오. 우리의 등에 타지 않고 우리 옆에 서 있기 위해 정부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제공해야 합니다. 생산성을 억제하지 말고 촉진하십시오. 우리가 왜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이토록 많은 것을 이룩하고 지구상의 다른 어떤 사람도 번영하지 못한 이유에 대한 답을 본다면 이 땅에서 인간의 에너지와 개인의 천재성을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전의 완료. 자유와 개인의 존엄성은 지구상의 어느 곳보다 이곳에서 더 많이 이용 가능하고 보장되었습니다. 이 자유에 대한 대가는 때때로 높았지만 우리는 그 대가를 기꺼이 치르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현재 문제가 불필요하고 과도한 정부 성장으로 인한 우리 삶의 개인 및 침해와 평행하고 비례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작은 꿈에 우리 자신을 제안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큰 국가라는 것을 깨달을 때입니다. 우리는 일부 사람들이 믿듯이 피할 수 없는 최초의 운명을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 우리에게 닥칠 운명을 믿지 않습니다. 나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닥칠 운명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창조력을 가지고 민족갱생의 시대를 열어갑시다. 우리의 결의와 용기와 힘을 새롭게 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새롭게 합시다. 우리는 영웅적인 꿈을 꿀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웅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디를 봐야 할지 모를 뿐입니다. 매일 공장 문을 드나드는 영웅들을 볼수 있습니다. 소수에 불과한 다른 사람들은 우리 모두와 그 너머의 세계를 먹일 만큼 충분한 식량을 생산합니다. 카운터 건너편에서 영웅을 만나고 카운터의 양쪽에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새로운 일자리, 새로운 부와 기회를 창출하는 아이디어에 대한 믿음을 가진 기업가가 있습니다. 세금으로 정보를 지원하고 자발적인 기부로 교회 자선, 문화, 예술 및 교육을 지원하는 개인과 가족이 있습니다. 그들의 애국심은 조용하지만 깊습니다. 그들의 가치는 우리의 국가생활을 유지합니다. 이제 나는 이 영웅들을 말할 때 그들과 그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내가 당신과 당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이야기하는 영웅들, 즉이 축복받은 땅의 시민인 당신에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꿈. 당신의 희망, 당신의 목표는 이 행정부의 꿈, 희망 목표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저를 도와주세요. 미국은 이 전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일할 것이다. 내가 구하겠다. 나는 희생할 것이다. 나는 견딜 것이다 모든 투쟁의 문제가 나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즐겁게 싸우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위기는 마틴 트랩토와 수많은 다른 사람들이 요구했던 것과 같은 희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최선의 노력과 우리 자신을 믿고 위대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믿으려는 의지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우리가 지금 우리에게 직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해결할 것이라고 믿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결국 왜 우리는 그것을 믿지 말아야 합니까? 우리는 미국인입니다. 신은 당신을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매우 감사합니다.